예, 주부님들도 노후에 대해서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첫째, 은퇴 가방을 꾸리시기 바랍니다. 자, 은퇴를 아직 시작하지 않으셨다면 또는 이제 은퇴에 들어섰더라도 늦지 않았습니다. 자, 우리가 여행을 갈 때 가방을 꾸리죠. 거기다 뭘 넣어야 될지 생각하고 넣지 않겠습니까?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은퇴라는 적어도 30년, 40년 이 긴 여행을 떠나는데 막 떠나면 되겠습니까? 즉, 내가 어떻게 은퇴 기간을 보낼지, 무엇을 하면서 살지, 또는 어디 가서 살지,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은퇴 가방 꾸리기, 즉 은퇴 계획을 세우셔야 합니다. 두 번째는 주부님들도 이제 평생 할 수 있는 일이나 취미를 꼭 확보하시기 바랍니다. 가정에만 계시다 보니까 가사에 이렇게 반복적인 가사 때문에 내가 뭘 잘할 수 있는 것들이 없다라는 게 주부님들의 공통적인 그런 애로사항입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도 늦지 않았습니다. 뭐 평생 할 수 있는 일, 그런데 그 일이 취미가 돈도 약간 벌 수 있다면 어떨까요? 예를 들어서 제가 아는 분은 모바일 쿠커라는 직업을 가지신 분이 있습니다. 집에서 맨날 하는 그 요리를 모바일 핸드폰 그 동영상으로 한 3분, 5분짜리를 찍어서 그거를 올려서 판매를 하는 겁니다. 그거 사는 사람이 있을까요? <laughs> 있더라고요. 왜? 신혼주부들, 1인 가구들 뭐 요리하는데 궁금하지 않습니까? 이런 것처럼 평생 할 수 있는 일이나 취미를 찾으셔라. 세 번째는 은퇴 자금 준비. 이건 너무 중요하죠. 그래서 배우자와 함께 은퇴 자금 점검을 하고 준비를 해야 되는데, 여기서 특히 남편 사망 후에 보통 평균적으로 여성이 7년을 더 산다고 합니다. 6, 7년을. 그 배우자 사망 후를 어떻게 살 것인가, 이 대비가 대부분 없습니다. 이것도 꼭 기억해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